원래 어떤 일을 하셨고 우동 키노야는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네. 저는 이제 인테리어를 운영하고 있고 우동키노야 이제 공사를 같이 이제 참여하게 되면서 우동 키노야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키노야 매장을 공사하시면서 어떤 점이 가장 인상적이셨나요?
네. 일단 요즘 같은 불경기에서 지금 우동 키노야가 잘 되고 있었던 것들이 참 인상 깊었어요. 그리고 이런 가성비 좋고 퀄리티 좋았던 그런 부분들이 가장 컸던 것 같고, 저희가 이제 공사에 참여할 때부터 좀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전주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동키노야 부산점을 운영하고 있는 박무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원래 어떤 일을 하셨고 우동 키노야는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네. 저는 이제 인테리어를 운영하고 있고 우동키노야 이제 공사를 같이 이제 참여하게 되면서 우동 키노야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키노야 매장을 공사하시면서 어떤 점이 가장 인상적이셨나요?
네. 일단 요즘 같은 불경기에서 지금 우동 키노야가 잘 되고 있었던 것들이 참 인상 깊었어요. 그리고 이런 가성비 좋고 퀄리티 좋았던 그런 부분들이 가장 컸던 것 같고, 저희가 이제 공사에 참여할 때부터 좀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아니, 그래서 그런지 직접 운영하시는 서면점은 인테리어가 훨씬 더 이쁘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저희 본사 대표님하고 같이 이제 상의했던 것들이 기존의 우동 키노야에서 좀 더 고급화되어 있는 퀄리티를 보여주고자 하였던 것이고, 그런 부분에서 이런 중정이나 테라스에 있는 조경, 그리고 작은 소품들까지 좀 더 신경 썼던 부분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전주님, 직접 시공한 인테리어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 키노야 인테리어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일단 프랜차이즈는 일단 단가가 비싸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합리적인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만들고자 하였던 부분이고, 그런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이 인테리어 공간 속에서 일본식의 젠 스타일의 공간으로서 이런 다다미 소파 부분이나 이런 작은 소품들, 그리고 조명적인 연출, 그런 것들로 표현을 하면서 가장 키노야다운 공간을 표현을 했습니다. 네.
실제로 창업을 결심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저희가 용산점을 한 1년 정도 이제 지켜보고 있었는데 장사가 잘 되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이 왜일까도 생각하면서 같이 많은 대화를 나눴었는데, 원가 부분이 다른 타 브랜드에 비해서 좀 더 저렴한 부분들, 그런 것들이 있었고, 무엇보다 부산에서 우동 키노야 같은 그런 특별한 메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부산에 가져왔을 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매장을 직접 운영해 보시니까 공사할 때와 점주 입장에서 달라진 점이 있었나요?
네. 네, 당연히 있었습니다. 뭔가 좀 어려운 점도 있고 쉬운 점도 있었는데 좀 더 쉬웠던 부분들은 이제 본사의 시스템이 잘 구성이 돼 있어서 우리가 전처리 과정이나 그런 요리 부분에 좀 더 쉽게 좀 다가갈 수 있었고, 좀 더 어려웠던 거라고 하면은 이제 브랜드가 갖고 있는 튀김과 우동 면에 대한 퀄리티, 그런 부분들이 조금 어려웠지만 본사에서 많은 지원을 해줬고 그런 부분들이 잘 지켜낸다면 저희는 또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부산 서면 상권에서 우동 키노야가 가지는 경쟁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일단은 이런 주변에 우동 키노야 같은 자가 제면에 대한 부분들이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고객분들이 좀 많이 새롭게 느끼셨고, 그리고 이런 쫄깃한 면을 드시고 나서 좀 많은 칭찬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가성 대비 좋은 이제 그 세트 구성, 그런 부분들을 많이 어필이 되었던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자부심만 좀 유지한다면 좀 유명한 우동 키노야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점주님, 현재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시나요?
지금 저희 매출은 한 200 한 중반에서 한 후반 정도에서 한 월 한 7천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매출에 만족하시나요?
조금 더 저희가 노력해서 본사와 좀 많이 협의해서 많이 진행하게 된다면은 한 1억까지 그래도 바라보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회사 대표로서 다른 점주들에게 해주실 조언이 있나요?
네. 인테리어 회사 저희 입장으로서 봤을 때 본사에서 지정해주는 업체를 쓰셔도 되고 아니어도 되지만 좀 더 검증된 업체를 쓰시는 게 좋다는 게, 혹시나 이제 AS 부분에 대한 문제, 그리고 퀄리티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혹시나 그런 문제로 인해서 어떤 감리비 이런 발생을 해서 생각보다 잘못하면 비용이 올라갈 수 있다는 그런 부분들 좀 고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동 키노야에서 식사하셨는데 맛이 어떠신가요?
간도 괜찮고 맛있어요.
주변에 밥집이 많은데 우동 키노야 서면점으로 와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앞에 분이 가자고 해서 <laughs> 그냥 따라왔습니다. 응.
그러면 또 우동 키노야에 와주실 생각이 있으실까요?
서면에 오게 되면은 재방문 의사는 있어요.
오늘 우동 키노야에서 식사하셨는데 맛이 어떠신가요?
제가 이때까지 먹었던 치즈카츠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주변에 밥집이 많은데 우동 키노야 서면점으로 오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병원이 이 주변에 있고 그냥 일식을 먹고 싶어서 여기 왔는데 되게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우동 키노야에 와주실 생각이 있으실까요?
네, 또 다른 메뉴도 먹고 싶습니다.
오늘 우동 키노야에서 식사하셨는데 맛이 어떠신가요?
아, 네, 되게 면이 다른 매장에 비해서는 조금 뭐라 해야 되지, 탄탄한 면이 조금 더 있어가지고 신선한 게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주변에 밥집이 많은데 우동키노야 서면점으로 와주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네. 제가 굳이 여기를 왔다라기보다는 그냥 이곳저곳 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맛이 괜찮아가지고 자주 오게 될 것 같아요.
또 우동키노야에 와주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네네.
오늘 우동키노야에서 식사하셨는데 맛이 어떠신가요?
네, 맛있어요. 돈가스가 되게 부드럽고 맛있었어요.
주변에 밥집이 많은데 우동키노야 서면점에 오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저번에 공사할 때부터 봤었는데 한 번쯤 와봐야겠다 생각해서 오늘 뭐 들리게 됐어요.
또 우동키노야에 와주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네, 이 정도면은 되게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
그러면 점주님, 본사 지원이나 시스템 만족도는 어떤가요?
네. 네. 네, 저희가 일단 지방권에 위치하고 있지만 본사와 좀 긴밀하게 소통하고 있어서 만족도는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경상권 1호점이다 보니까 본사에서도 많은 좀 신경을 써주고 계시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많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가 몰랐던 이런 마케팅 부분들, 그리고 그런 부분에서 본사에서 지원과 관심에 대해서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11월부터 초반에 물류가 좀 불편한 부분이 있었는데 삼성 쪽하고 그 물류가 변화가 좀 있으면서 좀 더 안정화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해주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경기가 좋을 때나 불경기일 때 어떤 안정적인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아이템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에 대한 많은 정보와 검증이 필요할 것이고, 그걸 잘 알아보시고 좋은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